안녕하세요. 경제자유시장 투동자 연구소입니다. 아, 오늘은 토스에서 예금 상품이 하나 새로 나와가지고 이거를 쓸만한 가치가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주제는 선이자 받는 토스 예금 출시입니다. 이걸 써도 이득이 될까? 뭐 이런 건데, 어, 토스뱅크에서 새로운 예금 상품이 하나 나왔어요. 이자를 미리 주겠다. 이자를 예금한 동시에 주겠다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예금이 나왔어요. 정식 명칭은 먼저 이자 받는 예금입니다. 예, 저는 그냥 선이자 받는 토스 예금이라고 이렇게 적었는데 정식 명칭은 이거예요. 먼저 이자 받는 예금. 그래서 어플에 딱 들어가면은 가장 먼저 이 화면이 나와요. 오늘 받을 이자는 사십사만 천구십오 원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오천만 원을 삼 개월 동안 보관하면은 이 이자를 오늘 먼저 주겠다 이거죠. 예, 그리고 육 개월이면은 팔십팔만 이천백구십일 원을 먼저 주겠다 이거예요. 근데 이거는 세전이에요. 세전. 여기서 일반과세를 빼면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빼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수식으로 만들어 봤는데, 예금은 오천만 원을 하면은 이율은 삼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어, 육 개월인지 뭐 삼 개월인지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 개월이라고 했을 때 세전이자는 팔십팔만 이천백구십일 원이 되고, 여기서 일반 과세를 빼고 세후이자 칠십사만 육천삼백삼십사 원을 주겠다 이거예요. 예. 가입을 하는 동시에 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상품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투동자라면은 딱 그 생각 먼저 하겠죠. 어, 그러면 이 이자로 또 가입하고 이 이자로 또 가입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복리 효과를 좀 노릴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상품을 보면은 일 인 일 계좌이기 때문에 뭐 이 상품을 여러 개로 만들 수는 없고요. 보관 금액도 백만 원에서 십억입니다. 그리고 보관 기간도 삼 개월이나 육 개월밖에 안 되는 걸로 어, 이렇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기본금리는 삼 개월이나 육 개월이나 똑같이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예. 당연히 중도 해지도 있다 보니까 내가 이자를 먼저 받았잖아요. 그러면 해지할 때 중도 해지 금리를 적용을 해가지고 그 나머지 부분은 원금에서 까고 이렇게 원금을 지급해 주겠죠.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이용을 하려면은 뭐 이자를 파킹 통장 같은 데다 이렇게 넣어놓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백만 원 이하로 가장 높은 이율을 받을 수 있는 게 오 퍼센트이다 보니까 오 퍼센트를 적용을 하면은 이 오천만 원을 먼저 이자 받는 예금에 맡겼을 때 칠십사만 육천 원을 오늘 받게 되고, 이거를 바로 오늘 옮겨서 오 퍼센트를 이제 매일 파킹 통장으로 받는다라고 치면은 육 개월 뒤에 만 오천구백십사 원을 받겠죠. 그러면 총 세후 이자는 칠십육만 이천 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원금 대비해서 최종 세후 이율은 삼 점 영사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복리 효과로 치면은 이 세전 이율을 봤을 때 한 영 점 일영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자를 먼저 준다고 해서 막 복리 효과가 엄청 높아지는 건 아니고요. 이자를 먼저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거에 의의를 좀 둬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이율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잖아요. 예, 이율이 높은 것도 아니고 지금 일금융권을 검색해서 육 개월 예금을 보면은 우대금리이긴 하지만 비엔케이 부산은행이 삼 점 팔 퍼센트, 뭐 에스씨제일은행이 삼 점 칠 퍼센트 이런 식이거든요. 어, 십이 개월은 당연히 삼 점 육 퍼센트보다 높은 게 아직 많고요. 음. 하다못해 국가에서 예금 보호를 해주는 우체국 예금을 봐도 최고 연 삼 점 팔오 퍼센트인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물론 이 초록별 사랑 정기 예금은 우대금리를 받는데 좀 깐깐해요. 깐깐하지만 어찌됐건 최고 연 삼 점 팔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이 상품은 이자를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이렇게 이런 생각보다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좀 재미 같은 거, 그리고 뭐 이런 계산하지 않는 사람들은 뭔가 좀 조삼모사 같지만 와, 이자를 먼저 주네 하면서 뭐 이런 거를 좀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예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확실히 토스뱅크가 이제 좀 사람들 혹하게 하게 머리를 잘 쓰는 것 같아요. 그 파킹 통장도, 어, 이자를 매일 받을 수 있게 눌러가지고 이자를 매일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런 걸 했었잖아요. 어, 이제는 예금도 그런 거를 이렇게 하고, 어, 토스뱅크 홍민택 대표의 이런 인터뷰 같은 거 보니까 선이자 예금 상품은 수신을 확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고객이 이자를 받는 불편한 경험을 개선하고자 출시한 거고, 이는 먼저 이자 받기 시리즈 이 탄으로 향후 이것을 브랜딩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출시한 토스뱅크조차도 뭐 이자 너네 많이 줄게 뭐 이런 개념보다는 이자를 먼저 받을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느끼게 하려고, 그리고 이거를 브랜딩하기 위해서 이런 행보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이 인터뷰를 한 이유는 지금 에스브이비 파산하고 나서, 어, 토스뱅크 유동성 때문에 이런 이자를 먼저 주는 그런 상품을 뭐 내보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인터뷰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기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토스뱅크의 유동성은 굉장히 좋은 걸로 그렇게 확인이 됩니다. 예. 아무튼 확실히 토스가 머리를 잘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선이자 받는 걸 활용해도 계산을 해봤으니까 복리 이율은 그렇게 크게 높지 않다는 거, 원금 대비해서 한 영 점 일 퍼센트 그 정도 차이밖에 안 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연 삼 점 육일 퍼센트 이상인 예금에 넣는 게 이득이니까 뭐 안정성이 문제라면 일금융에서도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그리고 단기적인 게 문제라면은 그것도 일금융에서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이런 상품이 있다, 뭐 요 정도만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있다. 그리고 뭐 본의 아니게 이자를 먼저 사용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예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이율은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예, 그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오늘 영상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